야옹아, 아이고, 이 녀석은 이미 너는 노산이야. 너 도대체 새끼를 일 년에 몇 번을 낳니? 응? 야옹씨. 어휴, 이제 새끼를 좀 그만 낳았으면 좋겠는데. 너 가만히 있어봐. 요 꼬맹이 어디 갔어? 저 아줌마가 뭐 하나 싶어? 너는 모르지? 이게 유튜브라는 거다. 나 지금 유튜브 촬영하는 거야. 네가 어, 등장하는 영상이 두 개나 있단다. 아이고, 그리고 그냥 가만히 계속 있을 거야? 어, 저 녀석 저렇게 퉁퉁 부른 저 봐봐 저거. 아유, 새끼들 먹이느라고 진짜 너 고생이다 야. 응? 야옹씨. <laughs> 내가 부르니까 너, 내가 부르니까 야옹아 부르니까 너 귀가 번쩍 쫑긋 하는구나. 어? 자.